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송우교회 이웃사랑 실천을 위한 사랑나눔 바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랑나눔 바자의 일명 사바사바의 쇼스 환희!
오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집사님, 그거 아세요? 저희가 무려 1000대 1이라는 경쟁률을 뚫고 이 자리에 섰는데요. 그 이유 아실까요?
그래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미모가 아닐까요?
왕왕. 바로 집사님과 제 입맛이 까다롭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미식가인 거 그게 다 소문났대요.
아이고, 저는요, 다른 것은 다 이해가 되는데 음식이 맛이 없는 것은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엄선하고 엄선하고 엄선해서 정말 질 좋고 아주 맛 좋고 그런 상품들로만 풍성히 잘 준비했으니까요. 우리 성도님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우선 오늘 우리 사바사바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 몇 가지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총 3주에 걸쳐서 매주 토요일 오후 5시에 유튜브로 홈쇼핑을 진행할 건데요. 성도님들께서 물건들을 사신 수익금은 전액 어려운 이웃돕기에 쓰입니다. 품질들이 너무 좋아서 가격 책정에 어려움들이 아주 많았다는데요. 품질 생각하면 터무니없이 저렴한 가격이지만 우리 성도님들 생각해서 적정한 가격 책정을 했으니까 어려운 이웃 돕는 거 필히 생각하셔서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신 감사하겠습니다.
주문 전화번호는 우리 교회 사무실 전화번호인 542-1060, 542-1060으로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031-542-1060 바로 밑에 보이시죠? 이곳으로 전화 주시면은 우리 친절한 집사님께서 바로 전화 대기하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전화를 주세요!
주세요. 그리고 결제는 지금 아래 보이시죠? 아래 계좌번호 농협이거든요. 이쪽으로 결제하시면 되고요. 상품 수령은 현 방송시간 5시부터 오늘 저녁 8시까지, 그리고 내일 주일 예배 끝난 5시까지 4층에서 수령 가능하시니까 현금 지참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계좌 이쪽으로 보내주셔서 4층에서 상품을 배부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랑나눔 바자의 사바 사바 시작합니다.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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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총 6개의 아이템을 준비해왔습니다. 1번 김치, 1번 김치 있고요. 2번 곰탕, 곰탕 준비되어 있고요. 3번 쌀 준비되어 있고요.
4번은요, 식혜. 4번은 식혜입니다. 그리고 5번은 호떡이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6번은 우리의 마스크, 요즘 필요한 마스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총 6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첫 번째인 김치부터 한번 탐구해 볼까요?
네.
자, 저희 항상 사랑나눔 바자회의 효자 상품인 김치가 빠질 수가 없죠.
그렇죠. 이 김치야말로 바로 우리 70여 명의 성도님께서 아주 정성스럽게 기도가 듬뿍 들어간 이 김치가 바로 이 명품 프리미엄 김치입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항상 이 김치는 매진되어서 그거 하나 사면 안 되나요? 저 한 번만 더 연결 좀 해주세요 라고 항상 말씀들을 해주셨던 그 유명한 김치인데요.
네.
저희가 진짜 올해도 정말 맛있게 됐는지 한번 맛을 볼까요? 네, 이거 보세요. 제가 재료 들어오는 날 봤는데 아주 그냥 배추랑 갓이랑 파랑 엄청 신선해가지고 이것이 다 이게 화면에 담아져가지고서 직접 보셔야 될 텐데 이게 다 담아낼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먹고 싶어요, 집사님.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하나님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네, 저는 우선 그냥 김치 본연의 맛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먼저 김치 맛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와, 아삭아삭하는 소리가 아주 그냥 엄청 잘 들리네요.
들리나요? 드셔보세요. 얼른 드셔보세요.
저는요, 이 김치에다가 그냥 먹을 수 없죠. 이 고기, 한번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완전 감동이에요. 아우, 정말.
너무 맛있죠? 진짜 어떻게 이거
어쩜 이렇게 맛있게 만들 수 있죠, 참.
이거 진짜 대면이었으면은 진짜 빨리 맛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만 먹게 돼가지고서는 그게 너무 아쉬워요, 진짜 집사님.
야. 와, 예, 예. 이 명품 프리미엄 김치를 저희가 5kg당 27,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이번에 27,000원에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빨리빨리 전화하셔서 품절되기 전에 빨리빨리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중에서는 이 가격에 살 수가 없대요. 근데 저희가 특별히 성도님들이 많이 섬김의 손길들을 해주셔가지고 특별히 5kg 27,000원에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들 전화 주세요.
그러게요.
지금 전화 벨소리 들려요, 집사님?
네네. 지금 막 전화 오고 있는데 지금 꼭 잡고 있으니까.
빨리 빨리 전화기 드세요. 진짜 맛있죠, 집사님?
네. 아우, 이런 명품 상품, 명품 김치를 5kg당 이번에는 27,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27,000원에 5kg입니다. 빨리빨리 전화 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 두 번째 2번 상품인 곰탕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자,
네, 이 곰탕은 조기영 집사님께서 세 차례, 세 차례에 끓이고 식히고 끓이고 식히고를 반복하셔서 아주 뽀얗고 정성스럽게 우린 그런 곰탕이거든요.
이야, 이것은 바로 20년 동안 곰탕집을 하셨던 조경 집사님께서 아주 정성스럽게 끓여서 만든 상품이오니 여러분들 빨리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곰탕 끓일 준비를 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과연 우리 밥상에 이 곰탕이 어떻게 준비가 돼서 우리 앞으로까지 오게 되는지 과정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파헤쳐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우리 조기영 집사님이 지금 수고해 주시고 계시거든요. 지금 이렇게 핏물 빼는 작업이 한창이에요.
예.
이거 몇 시간 작업하신 거예요?
아, 이게 지금 어저께 이 시간, 그러니까 한 지금 24시간을 핏물을 뺐거든요. 그러니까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예, 그렇게 해서 깨끗이 씻어서,
네.
고기는, 이 사골은, 호주산이 좋긴 한데, 호주산보다는 그래도 사료를 먹은 이 미국산이 아주 국물이 더 뽀얗고 좋다 그래서 아주, 그래서 미국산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구수하고요. 아.
예, 그리고 고기는 사태.
사태라는 고기가 있는데 그 고기로 아주 풍부하고 맛있는 고기가 될 것 같아서 멕시코산으로 준비했습니다.
아, 원산지는 멕시코산으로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핏물 작업을 얼마나 열심히 하셨는지 아주 그냥 뼈들이 이제 뽀얘요. 너무 하얘요.
<laughs>
네, 그래서 진짜 잡내 제거를 확실하게 하시고서는 작업을 하시는 이 현장입니다. 정말 맛있겠죠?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아주.
제가 또 보니까 뼈에 살이 아주 그냥 많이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네.
네.
보십시오. 이게 진짜 이게 우족이라는 겁니다. 이게.
네, 가격은 저희가 한 통에 15,000원, 15,000원으로 준비가 돼 있거든요.
네.
정말 여럿이서 나눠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 이 정도면.
엄청 많아요, 근데.
네, 맞아요.
예, 15,000원에 이렇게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한번, 네.
시식해볼까요? 이 시간 너무 좋아요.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다른 데는 보면 집사님 막 우유도 썼고 분유도 썼고 이래서 아주 그냥 뽀얗게 만든다는데 조경 집사님은 끓이는 내내 제가 봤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완전 뽀얗죠?
와.
이제 누가 우유나 탔다고 해도 진짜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진토백인지 우리 한번 맛을 보시죠.
네.
제가 조금 조리를 해드릴게요.
네. 냄새부터 구수한데요. 이거 저희만 먹어서 어떡하죠?
그러게요. 진짜 이걸 생생하게 전달해드려야 되는데. 아, 진짜.
됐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있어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집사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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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셔보세요.
네.
이 맛을 빨리 공유해야 돼요, 우리 둘이.
국물이 우와! 끝내줘요!
끝내줘요.
와, 정말 맛있네요.
맞아요.
이야.
어떻게 이런 맛을 내실 수가 있지, 진짜?
예, 예. 한번 밥하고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와. 얼른 구입하세요. 얼른 구입하세요.
이거 15,000원 너무, 15,000원 너무 싸요, 이거.
빨리 전화하세요. 빨리. 와, 이거 정말, 정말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어떡해요.
와, 정말 너무 맛있네요.
어쩜 이렇게 진한데. 근데 집사님, 국물 진짜 맛있긴 한데 이 밥은 또 왜 이렇게 맛있어요?
네네네.
밥.
그러게요. 와, 정말 국물이 너무 싱거우고 너무 맛있네요.
그쵸, 그쵸.
예.
아, 진짜 이거 너무 15,000원 너무 싸요. 진짜 어떡해.
네, 네, 네. 빨리빨리 전화 주세요. 15,000원입니다. 아래 전화번호로 지금 빨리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와, 그런데 이 밥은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그쵸. 이게 끝맛이 완전 달죠. 입에 착착 감기고 윤기도 나고.
예. 와, 정말 맛있네요. 이 밥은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거예요?
<laughs> 이 쌀이에요, 이 쌀.
예.
저희
그래서 세 번째 상품으로 이 쌀을 준비했습니다.
네, 윤원상 집사님이랑 윤담비 집사님이 귀한 손길로 섬겨주신 이 쌀인데요. 저희가 두 가지로 준비했거든요. 화천쌀, 포천쌀 두 가지예요.
마트에서 보통 4만 원 하는데 저렴한 가격으로 32,000원, 32,000원에 모시고요. 그리고 포천 경기미는 3만 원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빨리빨리 전화 주세요.
네, 진짜 밥맛이 너무 달아가지고서는 정말 진짜 설탕 탄 줄 알았어요. 너무 맛있어요. 빨리 전화 주세요.
야, 너무 맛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벌써 5포가 나갔어요. 빨리빨리 전화 주세요. 이거는 10포, 10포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빨리 전화하셔서 이거를 놓치지 마세요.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얼른 이 아래 번호로 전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빨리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야, 빨리.
진짜 벌써.
너무너무 맛있어요. 밥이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 네 번째 상품인 식혜 한번 살펴볼까요?
네, 요번에 네 번째 상품 식혜는 바로 이 1.5리터 한 병에 5,000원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식혜는 손성수 집사님께서 정말 정확한 계량으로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네, 우리 먼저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네.
네.
와, 왜 이렇게 진국이죠? 맛있고. 어떻게 만든 거예요, 도대체?
저도 더 먹어야 되겠어요. 사실은 비법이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보통 시중에서 파는 식혜들은 설탕만 엄청 많이 넣어가지고서는 입이 텁텁한데 손성수 집사님 식혜 같은 경우는 설탕보다는 엿기름을 많이 넣어서 색깔도 이렇게 곱게 나오고요. 당도도 아주 맞춤 맞게 이렇게 달게 맛있습니다.
와, 이걸 보니까 정말 찜질방에서 먹을 때 생각나는데요. 지금 얼음이 동동 떠 있는 게 보기만 해도 정말 맛있습니다. 그런데 먹어보니까 너무나도 맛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한 병에 저렴한 가격 5,000원에 준비했으니 여러분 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빨리빨리 주문하세요.
맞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
이제 다섯 번째 상품인 우리 호떡 한번 가볼까요? 다섯 번째 상품 우리 한번 호떡 준비했는데요. 지금 SNS에서 제일 핫한 화제가 된 저희 상품인데 길쭉이 씨앗 호떡과 잡채 호떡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게 한 팩에 8,000원, 8,000원을 준비했는데요. 한 팩에 총 10개가 들었습니다. 10개가 들었습니다. 8,000원, 8,000원에 준비되어 있으니 빨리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룹사무소 1% 사랑나눔 후원회에서 이렇게 후원도 해주셨는데요.
아, 너무나 감사하네요, 정말.
네, 맞아요.
예.
매번 진짜. 그래서 한번 저희 맛 볼까요?
네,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맛 한번 볼게요.
저는 잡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씨앗 호떡이 진짜 씨앗이 알알이 살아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완전 꿀이네요, 꿀.
네, 아주 식감도 좋고요. 속도 아주 꽉 찬 게요. 엄청 맛있습니다. 자, 이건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죠?
네, 이거는 저도 이정이한테 많이 먹이는 호떡인데요. 진짜 이거는 프라이팬을 은근하게 열을 올리게 한 다음에 살짝살짝씩 뒤집어서 노릇노릇하게 구우면 아주 그냥 꿀호떡 일품입니다. 자세한 방법은 이 상품 여기 밑에 보시면은 설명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한 팩에 8,000원으로 준비했습니다. 한 팩에 10개 들었고요. 자, 길쭉이 씨앗 호떡 그리고 잡채 호떡이 있습니다. 두 가지 상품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신청해서 이거 한 팩, 이거 한 팩 사셔도 되겠습니다. 길쭉이 씨앗 호떡과 길쭉이 잡채 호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한 팩에 10개씩 준비되어 있으니 여러분들 빨리빨리 전화주세요.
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네.
네, 우리 마지막 여섯 번째 6번 상품 마스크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 마스크는 한 팩에 25개 들었습니다. 25개 한 팩에 바로 8,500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빨리 전화주세요.
네, 이 마스크는 심정보 집사님께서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4중 레이어, 4중으로 돼 있어서 철통 방어를 해준다고 합니다.
네. 색깔은 어떻게 이렇게 이쁘죠?
그쵸. 지금 저희가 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는 세 가지 상품인데요.
예.
베이지, 라벤더, pale pink 이렇게 세 가지로 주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다 저희 동양인 얼굴 색깔에 맞게끔 너무 딱 맞춤 맞게 상품을 준비해 주셨어요.
와, 우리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네.
야, 끈도 너무나 이거 보드랍고요. 너무나 이쁜데요?
이거 비밀인데요.
네.
박서준, 아이유가 선전했었던 끈이래요.
박서준, 아이유.
<laughs>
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머, 집사님,
네.
저 마스크 안 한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보니까요, 4중 필터로 되어 있다는데 이 끈도 조임도 없고요. 너무나 좋아요. 지금 보통 다른 마스크는 숨을 쉴 때 이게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와서 호흡하기 너무 불편한데 이거는 딱 나와가지고 아무리 <laughs> 쳐도 너무나 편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딱 조임도 있어서 벌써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찬양할 때 이거 마스크 끼면 너무 좋겠는데요?
맞아요. 진짜 저희 찬양할 때 맨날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힘들거든요.
네. 아, 너무나 좋죠.
한번 찬양 해보실까요?
앞으로는 이거 찬양이요?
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완전 옆에 봐서도 예, 완전 편안함이 느껴지네요.
예. 네네. 아, 정말.
근데 정말 가장 가장 중요한 건 귀도 너무 안 아프고 예, 진짜 완전 편해서 안 낀 것 같아요, 정말.
아, 정말 편하죠?
네, 진짜 이게 25개에 8,000원이라고요? 나 진짜 주문 넣어야 되는데. 이거 빨리 매진되면 안 되는데.
색깔도요, 얼마나 다채로운지 몰라요. 그냥 평범한 게 아니라 아주 요즘처럼 활기찬 우리 신세대를 위한 그런 색감도 있습니다.
네.
색깔이 뭐라 그랬죠?
네, 베이지, 라벤더, pale pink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요새 아이들도 필수잖아요, 우리. 아이들용도 저희 준비되어 있거든요. 아이들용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 이거 정말 아이들도 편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저도 빨리 이정이 거랑
아니, 소형으로, 아주 작은 소형으로 이렇게 만든 마스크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빨리빨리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얼른 이정이 거랑 이사이 거 주문해야 되겠네요, 빨리.
네네. 요 한 팩 25개 들었습니다. 그래서 8,500원으로 준비되어 있으니 이 아래 전화번호로 빨리 전화 주문 주세요.
네, 전화 주세요.
네, 너무 편해요.
네.
네.